네 번째, 간 건강에 좋습니다. 돌나물은 해독작용이 우수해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사르멘토신 성분은 간 손상을 막아 간염이나 황달, 간경련과 같은 간질환에 효과가 있으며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성분은 독소 제거 및 해독작용이 우수합니다. 각종 숙취해소제의 재료로 쓰이는 타라제론이라는 테르페노이드 화합물은 혈중 아세트알데히드 농도를 낮추어 간 해독작용을 하여 간 손상을 막아줍니다. 다섯 번째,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돌나물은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 분비를 억제해 피로를 해소하고 여러 항산화 성분과 각종 미네랄 성분이 봄날 춘곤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돌나물은 피를 맑게 해주는 영양소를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혈관 건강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